저 요한성당 저쪽에 그냥 벤치 몇 개 있고 뭐 참 변화가 없어요. 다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그 시설을 다 하고 그러는 건데, 그래서 제가 또 어디 캠핑장 딴 데 보면은 강원도 뭐 충청도 이렇게 멀리 가야 되고, 그래서 이 좋은 공간을 볼 때 또 시유지가 돼 있어요. 공원 일몰제로 해서 시가 다 이 사유지들을 매입해 놓은 상태고, 그 돈도 드릴 것도 없고 조성비 좀 드리면은 시민들께서 멀리 가셔서 그 힘들게 차 막히고 뭐 그렇게 이제 캠핑장 가시는 게 아니라 도심 속에 좀 힐링하고 쉴 수 있고 그러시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아까 경과보고에서도 있었지만은 그냥 좀 빨리빨리, 저는 아주 빨리빨리입니다. 예, 빨신이라고 그래요. 빨신. 예, 그리고 벤치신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빨신. 왜냐면 좋은 거는 시민 여러분께 바로 빨리 해서 빨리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는 건데, 보면 행정 절차가 길어요. 보면 이게 뭐 용역 줘야죠, 뭐 실시 설계 용역 뭐 해서 그것만 해도 한 뭐 2, 3년은 후딱 가버려요. 근데 우리 관계 부서 담당 푸른도시 사업소의 또 공원과 이렇게 또 해서 아주 열심히들 또 우리 공사업체 우리 관계자분들은 안 오셨나요? 제가 현장에도 와보고 빨리빨리 해가지고 3년 안에 드디어 오늘 개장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저는 그래서 또 다양하게 우리 또 강아지 반려견 키우는 분들 또 갈 데가 마땅치 않아요. 리조트 콘도 가도 뭐 되네 안 되네. 그래서 또 반려견 인구도 많아지시고, 그래서 반려견 사이트도 12개인가요? 12개, 14면? 14면 만들고 또 두 가족, 또 옆집하고 같이 오거나 또 친구 가족하고 같이 오실 수도 있고, 그래서 두 가족이 16명? 예. 그리고 여러 가지 하여튼 뭐 또 캠핑 텐트가 없는데 모처럼 한번 가려고 그러는데 텐트 100만 원씩 하는 거 참 저도 텐트를 여태까지 못 사봤어요. 어쩌다 갈 수 있는 거 돈 들이기도 좀 아깝고 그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텐트를 아예 쳐놓고 있는 데서 몸만 가서 하룻밤 좀 저녁 쉬시고 또 나오시는 이제 그런 거에서 다양하게 저도 이게 우리 담당자들 용역 중간 보고 받고 하면서 하나하나 따져가지고 이렇게 해서 제가 아주 제 마음이 녹아있는 그런 오토캠핑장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애정이 많아요. 제가 일찍 와서 저 화장실도 갔더니 물비누가 없어요. 딱 보니까. 지금 개장한 지가 얼만데 물비누가 그러니까 물만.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이 하늘하고들은 하시지만 이 하나하나 보면 또 빠진 게 많아요. 그래서 여러 사람이 체크하고 여러 사람이 보는 시각에서 이 보완해야 될 게 새로 된 시설인 만큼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. 우리 시민 여러분 많이 이용하시면서 부족한 거 서로 이렇게 의견 주셔서 정말 아주 아주 불편함 없는 최고의 그런 힐링의 오토 캠핑장 될 수 있도록 시에서는 최선을 저도 앞장서서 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요새 그 이제 시범 운영 기간을 이제 잡아서 15일까지 했더니 토요일은 경쟁률이 270대 1이에요. 예? 1000대 1 넘은 날도 있나요? 제가 알기로는 270대 1인데 1000대 1. 이거 제가 지금 오면서요. 저기 보이시죠? 뒤에 잔디. 아, 저거를 저기다도 더 만들자. 아, 그리고 딴 데로 더 찾으라고 벌써 부서에 지시를 했어요. 그리고 평일날도 막 30대 1, 60대 1 그래가지고, 야, 이거 생각보다 너무너무 인기예요. 그래서, 저는 이제 우리 시의 좀 가용 공간을 좀 이렇게 잘, 좀 살펴서 더 좀 많이 만들어서 시민들이 하루 저녁 그냥 가족들로 가서 뭐 깝깝한 그냥 뭐 카페에서만 커피 마시고 이러는 것보다 이런 데서 자연과 함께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좀 많이 만드는 거를 시장의 큰 책무로 생각하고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. 하여튼 많이 이용하시고 불편함 없이 하나하나 더 보완해서 전국 최고의 오토캠핑장 잘 가꾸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이들 많이 이용하시라고 그러니까 좀 미안하네요. 아니, 이용하고 싶어야 <laughs> 이용하지. 경쟁률이 이게 뭐 저도 이거 엄두가 어떤 이제 아는 사람 이제 아유 시장님 왜 이렇게 경쟁이 세? 자기 가족들을 다 동원해서 예약을 했대요. 그러니까 경쟁률이 높은 것 같아. 그러니까 앞으로 이걸 한 가족당 한 분만 이 신청 권한을 드리든가 그래야지 가족 다 했는데 한 명도 안 됐대요. 근데 고쌤통 그랬죠. <laughs> 왜 다? 그러니까 이 확률상 다 해도 안 되니 가족 대표로 괜히 순수하게 했다가 이게 되겠어요. 그래서 좀 뭔가 제도 개선도 이 신청 방법, 이 사용 방법들을 한번 우리 좀 하면서 여러 가지 고칠 게 좀 많이 있을 겁니다. 좋은 의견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됐을 뻔했어요. 그래서 아마 다른 도시 시민들은 이거 못 이용 뭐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이런 게 저는 성남시가 먼저 이렇게 하면은 다른 시민들이 이용하실래다가 성남.